앞에 보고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집에서 하는 유아체육 벌써 네 번째 시간이에요. 집에서 하는 거 위주로 준비하다 보니까 필요한 물품들도 집에서 준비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운동 방향도 많이 넓지 않은 공간을 차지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집에서 물 먹고 남은, 어, 페트병 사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공놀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집에 골풀 많이 만들어서 쓰시기 때문에 골풀공 정도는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서 가장 그나마 흔한 골풀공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공놀이, 농구할 때 필요한 훌라후프 없으면 엄마가 팔로 해도 되고 그거는 제약이 없어요. 우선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훌라후프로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 공놀이가 두 가지인데 아까 말씀드린 농구, 아이들이 던져서 골대에 넣을 수 있는 농구가 있고요. 또 오늘 준비된 이렇게 페트병 잘라서 준비했거든요. 큰 아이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정교한 작업이 되는 상황이어서 작은 거, 둘째한테 맞을 만한, 어, 조금 큰 페트병, 그리고 막내는 그냥 정말 공을 받는 정도만 할 수 있는 그냥 뭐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구니 이런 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각자 연령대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준비물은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실 거라서 아이들이 하기보다는 엄마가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잘라서 이 부분이 되게 날카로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전기 테이프를 사용해서 이렇게 한 바퀴 둘러줬어요. 뭐 이거는 반창고를 사용하셔도 되고 뭐 유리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각자 연령대에 맞는 준비물이 준비가 됐으면 어, 공을 던지는 역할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고요. 공을 받는 역할을 할 사람이 필요해요. 두 가지 역할이기 때문에 받는 사람이 혼자면 여러 명이 같이 던져도 되고 집중력을 요하는 거기 때문에 혼자 던져주고 혼자 받는 것도 괜찮아요. 자, 자리 이동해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요건 이따 사용할 거라서 잠깐 빼둘게요. 자, 가연이 일어서고 아연이 같이 할까? 승용이랑 다 같이 해볼까? 승용이 일어서세요. 자, 승용이 바, 바가지 준비해야지. 바가지 준비해. 들어. 가연이도 들고. 자, 요렇게 자기 거 들고 준비해주면 되고요. 엄마는 공을 던져주는 역할을 하면 돼요. 승용이 받을 수 있겠니? 이승용, 누나 하는 거 먼저 보고. 공을 위로 가볍게 던져줘야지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지금 하기 전에 조금 연습을 해보긴 했는데 오늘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아, 잘 받는 편이에요. 이렇게 집중해서 할 수 있게. 아연이도 준비. 오, 이렇게. 아, 승용아, 승용이도. 이승용, 그거 줍는 거 아니고 있다가. <laughs> 자, 아연이. 그렇지. 손을 같이 공 따라서 발이랑 움직여줘야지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렇지. 집중해서. 승용이도. 우와! 우와! 들어갈 뻔했어. 다시 한번.
아, 이건 엄마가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가연이 다시. 그렇지. 아연이도, 용이도, 봉아, 우와! 급하지 말고 들어갔네. <laughs> 가연이, 그렇지. 아연이, 승용이. 자, 여러 개 한꺼번에 던질 수 있어요. 자, 준비. 받을 수 있는 거, 그렇지. 무리하지 말고 다시 한번. 준비. 용이 받을 수 있겠어?
아,
<laughs> 다시 한 번만. 준비. 버리고 다시 받아도 돼. 버리고 다시 받아도 돼. 준비. 어, 잘했어. 승용이. 승용이 들고. 어, 어. 와, 들어갔어. 또. 승용이. 다시 한번 승용이. 자, 여러 개. 어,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역할을 그럼 바꿔볼까? 가연이가 던져주고 동생이 같이 와.
하나, 둘, 신난다.
가연이 오고. 신난다. 용이. 자, 들고.
하,
자, 용이. 준비. 누나도 던질 거야. 아연이 준비. 네가 용이 던져주고. 준비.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 다시. 그렇지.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다시 한 번. 어, 좋아. 다시 한 번.
서, 어, 어, 이거다.
공 밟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이동할 때. 오!
어,
용이! 그렇지.
하나, 하나,
그렇지. 봐가면서 서로. 아야!
하나, 둘, 셋,
어, 집중. 용이. 용이, 여기, 여기, 여기. 마지막. 와, 오! <laughs> 두 개가 다 들어가 버렸어. 아연이 한 번 더. 오, 그렇지. 그렇지. 공이 포물선을 그리고 들어갈 수 있게 던져줘야지 잘 받을 수 있어요. 용이 잘했어.
하나,
자, 그만. 자, 공을, 어, 가연이 놓고 이리 와. 공을 나중에 주워서 옮길 때도 아이들한테 인지 능력에 좋아요.
헐, 하,
색깔별로 구분해서 줍기 하면 되거든요.
어머, 어,
자, 이런 식으로 파란색 공 모아오기, 빨간색 공 모아오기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들 색깔 인지에도 되게 좋아요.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번에 아까 얘기한 농구를 해볼 거예요. 자, 플라스틱 저기 내려놓고 이승용.
으아!
자, 엄마가 골대가 되어주는 거예요. 엄마가 골대가 되어주고 친구들이 공을 던져서 골인을 할 거예요. 자, 용이 이리 와. 공 던져. 엄마한테 공 던져. 슛 골인.
꼬링 해줘야지.
아, 슛 골인 던져서 슛. 그렇지. 조금 더 세게.
나도, 나도.
가연이도 세게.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오, 용이 거 골인. 오, 잘했어. 더 크게. 그렇지. 언니들은 잘하면 더 뒤로 가도 돼. 어, 더 뒤로 살짝 거기까지만. 용이 할 수 있어. 우와. 아이, 한 번에 하나씩. 그렇지.
어, 가연이 잘하고 있어.
야!
집중해서.
아니 비켜.
아연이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화면에서? 앞으로 더 와.
내가
가연이도 앞으로 더 오고. 그렇지.
스파이크!
그렇지. 그렇지. 용이 앞으로 던져줘. 앞으로.
스파이크!
그렇지.
진짜
와, 뭐 그걸 따라해.
스파이크!
그렇지. 용이.
스파이크!
용이, 어, 하나씩 해, 용아.
하나씩.
승영이 하나씩. 그거 어떻게 <laughs> 던질 거야? 아, 와.
네.
이제 더 높아질 거야, 이만큼. 그렇지. 하나. 자기가 넣은 거 숫자 세면서 둘. 그렇지. 아연이 아직 못 넣었어? 하나. 숫자 세면서. 둘. 그렇지. 그렇지. 용이, 용이 누나들 다 던졌는데 뭐 할 거야? 얼른 더 던져. 용아, 한 번에 하나씩. 가연아, 승영이 잡아줘.
엄마 너무 많이 꺼냈는데.
그렇지. 앞으로 던져야 돼, 승영이.
아! 아픈데 왜?
<laughs> 뒤로 날아가. 승영아, 다시. 어, 다시.
야.
집중해서. 그렇지. 승영이 하나만 넣어보자. 그렇지. 자, 그만. 공 내려놓고. 자, 공 줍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빨간색 공. 빨간색 공만 모을 거야. 승영아, 빨간색 공 모아오세요. 빨간색 가지고 오세요. 엄마 주세요. 자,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내가 해줘요.
훌라후프 안에. 음.
저도 하나.
여기 안에 빨간색 공 넣어주세요.
네.
네. 오! 빨간색 여기, 용아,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승용씨. 여기. 여기에 말 참 안 들어. 저기 또 빨간색 있네. 자, 이번에 노란색 공. 노란색 공. 용아, 이번에 노란색 가지고 오세요.
어, 이거요?
여기 노란색, 어, 노란색. 어, 노란색. 자, 여기. 그렇지. 잘했어. 그만. 자, 이리 오세요. 아연이도 오고, 승영이도 오고, 승영이 이리 오세요.
엄마, 엄마 저.
이리 와. 응, 됐어, 그만. 자, 오늘 이렇게 공으로 할 수 있는 유아체육 활동 해봤는데요. 마지막에 공 정리하는 것까지 포함된 내용이에요. 아이들한테 하고 나서 정리하는 것까지 잘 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인사할게요. 차렷, 인사.